트럼프가 하버드를 공격하는 이유 단순하지 않습니다. 십이조 원 정부 보조금 중단, 유학생 등록 차단, 에스엔에스 사전 검열까지 그 배경엔 반유대주의 시위와 정치적 대립이 얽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마스의 이스라엘 기습 이후 미국 대학가에는 반유대주의 시위가 확산됐고 아이비리그마저 대응에 실패하며 총장 사퇴 사태로 번졌습니다. 하버드의 첫 흑인 여성 총장 클로딘 게이도 청문회에서 표현의 자유라며 모호한 답변을 내놨다가 퇴진 압박을 받았죠. 하지만 하버드는 이후에도 시위를 방치했고 트럼프는 이를 정치적 편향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심지어 하버드를 정당의 정치 조직이라 규정하며 기부자 출신인 헤지펀드 거물 빌 애크먼도 퇴진 운동에 가세했습니다. 새 총장 앨런 가버는 정면 반격했습니다. 대통령이라 해도 대학 교육을 통제할 순 없다며 트럼프 행정부의 개입을 강하게 비판했죠. 다른 명문대들이 정부 압력에 굴복한 반면 하버드는 소송을 제기하며 맞섰습니다. 여기에 오랜 중국 커넥션까지 얽혔습니다. 하버드는 신장 인권 문제로 제재받은 중국 기관과도 연을 맺었고 유명한 천인계획 연구자 리버 교수도 연루된 바 있습니다. 트럼프 측은 이를 중공의 영향력 확장이라 주장하며 중국 유학생 비율이 높은 하버드를 주시해왔죠. 결국 트럼프의 하버드 공격은 반유대주의 시위, 정치적 충돌, 반중 정서까지 모든 전선이 집약된 상징적 전투입니다. 그 칼끝은 단지 하버드 하나에 그치지 않습니다.